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저는 문자에서는 감정을 읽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대화를 하다가 제가 정말 뭐 어디를 간다고 해서 준비물을 직접 준비를 해주고 뭐 하여튼 그냥 편히 갈 수 있게끔 다 세팅을 해서 그걸 전달을 해줬는데 그리고 메시지로 잘 다녀와, 다치지 말고 그런 이제 메시지를 했는데 돌아오는 건 이응 하나더라고요. 내가 왜 이 사람한테 이 짓을 했지? 이렇게까지 했지? 제 자신이 그냥 창피했어요.
연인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연인 간의 관계에서도 여자친구가 뭐 회사에서 있었던 어떤 문제를 막 얘기하는데 그 문제를 얘기해 준다고 해서 내가 해결해 줄 수 없으니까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으면은 그 감정적 공유는 뭐 필요 없어. 어쩌면 이런 어떤 로직이 나한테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예. 근데 그 문제는 어차피 해결되지 않아도요. 이게 사람의 욕구거든요. 이게 인간의 아주 보편적인 욕구예요. 이 욕구 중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 공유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공감받고 싶고. 특히 정서적인 관계는 문제 해결보다는 내 생각과 내 감정, 내 입장에 대해서 이해받고 공감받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렬하게 상대방 연인에게 생긴다라는 거죠. 문제 해결이 아니라. 심지어는요, 문제 해결은 안 됐어도 남자친구가 내 마음을 이해하고 지지하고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되게 편해져요. 문제는 그대로 있는데.
근데 그런 상대방이 저한테 본인의 뭐 지금 상황이나 감정이나 이런 거 공유할 때 저는 그게 듣는 게 너무 힘든데요.
네. 그렇죠. 과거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어쩌면은 정서적인 관계가 잘 유지 안 됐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렴풋이 아, 내가 연인한테 과거의 연인이 되게 힘들었겠구나를 어렴풋이 느꼈던 거 아닐까요? 지난주에?
그러니까 저는 저 공감이라는 게 저한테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과거에는 그랬죠.
지금도 그 생각 별반 차이가 없는데.
그러니까
저는 불필요한 공감을 하고 싶지 않거든요.
아, 불필요한 공감은 할 필요가 없죠. 근데 필요한 공감.
근데 요즘 사람들은 다 본인에게 공감을 해주길 바라더라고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가벼운, 뭐 친한 사이도 아닌데
음. 음.
친한 사이라는 기준도 되게 뭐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음.
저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데 계속 얘기를 하면서 본인의 감정을 저한테 자꾸 주입하는 것 같고 저는 그게 너무 힘들고 그러면 저는 그 사람과 연락을 안 하게 되고 어쩌다가 또 만나게 되면 똑같고 그래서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음. 음.
그만, 그런 얘기 그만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해도 오히려 저한테 너는 왜 공감을 못해?
음. 음.
이런 말을 들으니까 저 공감이라는 게 도대체 어느 선까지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점점 많이 드는 거죠.
음.
내가 우리 가족한테도 공감을 잘 못하는 사람인데 심지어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의 감정도 내가 못 읽는데 그분이 하는 말에 공감도 못하는데 왜 내가 다른 사람의 말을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들으면서 그거를 공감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보듬어 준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아휴.
뭐 하여튼 그런 식을 요구하는 게 저는 너무 힘들어요.
아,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그래서 혼자 일하는 게 지금 너무 편해요. 돈은 못 벌어도 그냥 혼자 일하는 게 너무 편하고 거래처들이랑 공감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 이해돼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거든요.
<laughs> 아, 이해돼요. 네.
근데 제가 취미생활을 하고 뭐 어쩌다 이제 뭐 이제 사적 모임을 하고 하면은 이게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같아요.
음.
더 공감을 바라는 사람들이 많고 전 또 그런 얘기를 들으면 반대로 생각이 드는 거죠. 너는 내 얘기를 들으려고 했어?
음.
나는 얘기를 안 하니까 너는 들을 필요가 없겠지만 나도 할 말은 있어. 근데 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안 했으면 좋겠어. 이 생각이 점점.
음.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문자에서는 감정을 읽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대화를 하다가 제가 정말 뭐 어디를 간다고 해서 준비물을 직접 준비를 해주고 뭐 하여튼 그냥 편히 갈 수 있게끔 다 세팅을 해서 그걸 전달을 해줬는데 그리고 메시지로 잘 다녀와,
음. 음. 음.
다치지 말고 그런 이제 메시지를 했는데 돌아오는 건 이응 하나더라고요. 그거를 보는 순간 아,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구나.
아, 너무 좋은 예예요.
네.
이렇게 이응 하나 돌아올 때 내 마음이 감정이 어떠셨어요?
허탈했죠.
허탈하고.
창피하기도 했어요.
창피한?
내가 왜 이 사람한테 이 짓을 했지? 이렇게까지 했지? 제 자신이 그냥 창피했어요.
후회스러운 건가요?
그런 후회?
네.
후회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후회스럽고 억울하고.
네, 좀 억울하기도 하고.
네.
네.
내가 이 사람한테 왜 이렇게 했지?
네.
네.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던.
없었는데.
네.
네. 이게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영이라는 건 전달만 하면 된다라고 이 사람도 생각하셨나 봐요. 이분도 어쩌면 나 같은 분이셨나 봐요.
아니요.
아니, 어쩌면 이분도 그래요. 그냥 기능적으로 전달만 하지 내가 이렇게 할 때, 이응만 보낼 때 상대방이 어떤 감정일지 이분도 잘 안 읽는 분이시라는 거죠.
거기. 네, 뭐 그럴 수도 있겠.
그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는 뭐 친하기 때문에 그렇게 억지로 애쓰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자신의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럴 때 이분도 어쩌면은 이것만 보내, 영만, 이응만 보냈다라는 건 이렇게 보낼 때 그냥 알겠다라는 사인만, 결과만 보내면 됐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감정이 어떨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는 분이었을 가능성이 되게 커 보여요.
저는 그렇게 하진 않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답변이 이응이거든요.
근데 답변이 이응이라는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서의 것은 그런데 두 분의 공통점이 어쩌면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는 거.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저는 당연하다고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런 걸 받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나한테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했지. 그렇게 생각했지. 아, 이 사람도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는구나라고 해석하진 않으셨던 거죠.
근데 제가 그 전에도 누누이 얘기했거든요. 그런 식으로 답변하지 말라고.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는
나를 당연시 여겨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분 성격 자체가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되게 기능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러면 됐지라고 하는 어떤 가치관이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분일 수도 있어요. 약간 나처럼. 그리고 나도 그런 아까 처음에 나의 이렇게 감정에 대해서 무시하고 결과만 뭐 전달하면 됐지.
감정에 대해서 이렇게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나의 어떤 가치관이 내가 굉장히 상대방을 배려하고 노력하고 희생하고 위하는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서운해하게 하는 이런 결과를 나도 모르게 초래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뭐 그렇다 이렇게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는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한 번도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질 않았잖아요.
네.
네.